<laughs> 피아노 들고 와서 별거 다 하지요. 네, 그래요. 뭐 장르가 없는 게 장르라면 장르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곡 전해드릴 텐데요. 계속해서 마지막 곡 신나는 곡이니까 끝까지를 끌어올려. 자, 가겠습니다. 마지막 곡 음악 주세요. 자, 이 노래는 춤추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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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죠. 자, 갑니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헤이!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자, 그대에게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후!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한 그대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자, 이 노래는 두 손 들고 마구 뛰면 돼요. 이렇게. 차, 차, 하! 피어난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버렸네. 그처럼 영롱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자, 다같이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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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바보인가 봐. 자, 다시 한 번 더 두 손 들고 하늘 위로 뛰어. 자, 그대에게 갈게요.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아노 들고 와서 트롯으로 마무리한 김나연이었습니다. 어떻게? 에? <laughs> 원하시나요?
자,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시작! 네. 정말 모시기 힘든 아, 라이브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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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저, 저기 잠깐만요.
하나만 주세요.
우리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자, 끝나는 대로 바로 행운 추첨과 함께 저기 있는 상품을 다 드릴 거예요. 네, 가지 마시고 행운의 에, 주인공 되시고, 야, 나연 씨 직접 라이브를 들으니까 매력적이다. 네, 너무 노래 잘하죠? 네, 아, 아무쪼록 이렇게 저희 철암 다북축제 이렇게 예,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어떻게 앵콜이 가능하신가요? 아, 아, 야, 역시.
네네, 그럼요.
네. 자, 그러면 마이크를 나연 씨한테 넘기고요. 자, 다시 한번 많은 사랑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의 요로와 같은 성, 성, 네. 어쨌든 제가 그러면은 한 곡만 더 하고 <laughs> 인사드릴게요. 계속해서 즐겨주셔야 돼요. <laughs> 마음은 뭐 밤새도록 하고 싶지만 또 이제 워낙 또 이제, 네. 그래요. 그럼 가, 갑시다. 어떻게? 음악 있나요, 감독님? 알겠습니다. 가봅시다. 출발! 음악 주세요. 아이고. 자, 이 노래 흔들어, 흔들어. 얼른 나오세요. 얼른 나오세요. 이제 마지막 곡이니까 그냥 다 같이 추죠. 해! One, two, one, two, three, four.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아, 사랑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어, 언젠가 그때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오, 자기야. 자, 우리 자기 한번 찾아볼게요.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철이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자, 다 같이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Yeah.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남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어떻게 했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아, 잠깐.
감사합니다.